자, 오늘 1월 3일입니다. 1월 3일 일요일인데, 어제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쉬었어요. 오늘 날도 좋고 해가 떠서 조금 덜 추우니까 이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1월 2일은 아들 민규 생일이었습니다. 어제 생일 기념 축하 런을 하려고 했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났지만 다시 한번 민규야 생일 축하한다. 이제 중2니까 더 열심히 잘하기를 믿는다. 잘할 거라고. 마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눈이 쌓여가지고 바람은 아직 찬데 뛸만 할 것 같습니다. 허리가 아파서 오른쪽 발바닥도 아프고 체중이 많이 불었어요. 그래서 아픈 것 같은데 살살 뛰어보겠습니다. 눈길에 트레일 러닝화를 신으라고 했는데 저번에 뛰어보니까 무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눈도 녹았을 것 같아서 나이키 신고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안 녹은 구간도 많이 있네요. 그래서 뛰어보겠습니다. 5km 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.
23초 평균 속도입니다. 킬로미터당 6분 52초.
눈이 얼어가지고 미끄럽습니다. CCC 앞에 왔는데 운동화 끈 좀 다시 조이고 마저 가겠습니다. 10km 다 뛰었습니다. 이게 눈길이 아직 얼은 데가 많아가지고 그냥 천천히 뛰었습니다. 가서 이제 씻고 사무실 갈 준비하고 사무실 가야 되겠습니다. 연휴 마지막 날 잘 보내세요. 바이. 저기가 장평교 문의가는 쪽이고 저쪽에 좀 전에 갔다 온 운천동 CCC 문암생태공원 쪽인데 얼었다가 녹았다가 미끄러워서 미끄러울 뻔했습니다.
그러니까 눈길에는 아직은 런닝화보다는 트레일 러닝화 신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잘 됐습니다. 허리가 좀 아픈데 이거는 빨리 좀 찾아봐야 될 방법을.